실력의 차이, 리그의 차이, 그리고 성적의 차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곳에선 오직 승리만이 다음으로 갈 수 있는 발걸음입니다. 이제 한 걸음을 뗀 팀들이 두 걸음, 세 걸음에 도전합니다. 2023 하나원큐 FA컵 2라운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 당진시민축구단의 맞대결, 부산 아시아드 보조구장에서 펼쳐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최현준입니다. 자, 먼저 홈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보내드리겠습니다. 현현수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황건혁, 조정훈, 우재욱, 이재승, 김우홍, 한건용, 김소웅, 황은석, 권용헌, 그리고 박종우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원정팀 당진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보내드리겠습니다. 김태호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이선결, 안현준, 이윤권, 명성준, 심지훈, 문기한, 신재욱, 전우진, 정희현, 그리고 윤찬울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네, 주심 휘슬 입에 물렀고요. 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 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홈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원정팀 당진시민축구단입니다. 자, 김우홍 선수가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고요. 왼발킥 날카로운 김우홍 선수입니다. 코너킥 올라갔습니다. 반대쪽 헤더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초반부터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이 좋은 기회를 맞았었는데요. 이선결 꺾어줬어요. 자, 바로 오른쪽 측면으로 내줬는데요. 이 공간이 비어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드리블 돌파 시도 접어냈습니다. 왼발 높게 벗어났습니다. 자, 당진시민축구단에서도 한 차례 좋은 슈팅 찬스가 나왔었는데요. 이 첫 번째 슈팅은 살짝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김우홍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벗어납니다. 자, 김우홍 선수가 올리는 게 아니라 한번 직접 슈팅을 노려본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심의 휘슬은 울렸습니다. 박스 안쪽에는 많은 선수들이 위치해 있고요. 한건용 선수는 일단 지나쳤습니다. 이재승 올려줬습니다. 막아냈습니다. 자, 이 세트피스 플레이 상황에서 유효슛까지 기록해봤는데요. 우재욱 선수. 자, 그러나 김태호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역시나 1라운드에 정희연이 지켜내지 못했지만 다시 한번 당진의 공격 꺾어주는데요. 박스 앞쪽에서 찬스입니다. 슈팅! 다시 한번 세컨 볼! 이 공이 뜨고 맙니다. 정희연! 자, 정희연 선수가 좋은 찬스를 맞이했는데 이 슈팅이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오른쪽에서 문기한 그대로 슈팅! 골키퍼 정면. 자, 문기한 선수가 한번 기습적으로 오른쪽에서 슈팅을 한번 날려봤는데요. 문기한 올려줬습니다. 박스 안쪽 헤더 반대쪽 있는데요. 슈팅! 골! 원정팀 당진의 선취득점 스코어 1대0 이용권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자, 문기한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올려줬고요. 헤더로 떨궈준 상황, 뒤쪽에서 이용권 선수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선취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원정팀 당진시민축구단이 먼저 득점을 터뜨렸습니다. 자, 양팀 치열한 공방전을 이어갔었는데 결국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전반전 종료했습니다. 전반전에 현지 상황이 여의치 않은 관계로 중계가 잠시 끊겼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방금 전 인터넷 문제 상황으로 중계가 멈췄을 때 윤찬울 선수의 득점이 터졌었는데요. 43분에 윤찬울 선수의 두 번째 득점이 터지면서 당진시민축구단이 2대 0으로 2점 차로 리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나 윤찬울 선수와 이웅건 선수 이 두 명의 모습이 비춰지고 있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양팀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에 흰색 유니폼 당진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홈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입니다. 그래서 드리블 돌파 시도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건혁. 자, 뒤쪽으로 내줬는데요. 중원에서 볼싸움 치열합니다. 헤더 뒤쪽으로 박스 안쪽 슈팅 찬스입니다. 자, 몸에 맞고 벗어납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자, 이제 후반전은 약 25분 정도 남았는데 아직까지는 2점 차 리드하고 있는 당진입니다. 부산의 공격 박현준 내줬습니다. 권용현! 자, 권용현의 원터치 슈팅이 수비수 맞고 굴절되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김우홍이 준비하는데요. 김우홍 지나치고 이재승 직접 갑니다. 이재승 벗어납니다. 자, 이재승 선수가 한번 직접 노려봤었는데 왼쪽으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주심의 휘슬 울렸습니다. 이재승의 오른발! 어허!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이재승 선수가 이번에는 유효 슈팅을 기록해봤는데요. 김태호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자, 일단 선수 한 명이 넘어져 있는데요. 공격 계속됩니다. 안상진 올려줬습니다. 헤더! 김태호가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불렸습니다. 2023 하나원큐 FA컵 2라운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 당진시민축구단의 맞대결. 원정팀 당진시민축구단이 2대0 리드를 가져가면서 이렇게 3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이윤건 선수가 전반전에 득점을 했고요. 그리고 전반전 인터넷 문제로 중계 상황이 여의치 않았는데 그 사이에 윤찬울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2대0 당진시민축구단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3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